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할렐루야. 하늘 양식과 함께 새로운 날을 시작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칠월 십육일 우리의 세겜 언약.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이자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세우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라의 저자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은 언제 가장 영광을 받으실까라는 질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만족함을 드릴 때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거룩하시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는 언약이 바로 세겜 언약입니다. 이를 위해 여호수아는 가장 먼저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라고 말합니다. 우상숭배란 하나님을 제쳐두고 사람, 사물 등을 신격화해서 섬기는 일입니다. 전적으로 무익하고 허탄합니다. 지혜도 능력도 구원도 전무하기에 조롱거리가 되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세겜에서 언약을 맺고 지킬 것을 맹세했지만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 혼란과 고통 속에 다른 족속의 웃음거리가 된 사사시대를 맞고 말았습니다. 그들에게 지도자가 없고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방신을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에도 온통 우상 타령입니다. 우상과 미신들을 앞에 두고는 하나님께로 향할 수가 없습니다. 이방신, 우상을 깨끗이 제거해야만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만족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 여호수아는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라고 요청합니다. 우상을 마음에서 치워버렸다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제거했다면 이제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하나님 생각으로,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으로 내 마음을 채우면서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 민들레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세겜의 언약 앞에 서서 결단해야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에서 맺다는 직역하면 자르다입니다. 당시에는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할 때 양이나 송아지를 죽여 쪼개 놓았습니다. 내 삶의 방식을 쪼개고 자르는 아픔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우상이 되어버린 물질, 쾌락, 음란을 제거하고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상태에서 죄에 물든 우리를 새롭게 할 세겜의 언약 앞에 서야 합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시고 재앙이 아닌 하늘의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말씀의 언약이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에 주님의 동역자와 일꾼을 보내주옵소서. 교회의 부흥과 거룩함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을 만족시켜드리는 세겜의 언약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상에 지배된 삶의 방식들을 쪼개고 버리는 아픔을 결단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며 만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